오키야, 가자 가자 가자. 오키야. 에이.
아,
아유, 둥근애가 떴어요. 가자.
아우, 나 너무 피곤해.
<laughs>
새벽까지 한잠도 못 잤어요.
아유, 잠 안 자고 뭐했어? 이게 옆에 내가 진짜. 아니지. 여보, 이럴 때일수록 운동을 해야 돼요. 응? <laughs> 자, 갱년기 여성에게 좋은 석류.
아유, 싫어요.
아이, 먹어봐. 아이고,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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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먹어봐.
으, 싫어. 아우, 아우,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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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이고, 정말. 그 갱년기 여성에게는 말이야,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이 필수야.
아우, 아우. 충분한 수면도 필수래요.
이 사람은 진짜. 아, 남편이 이렇게 애를 쓰는데 그냥 이런 거 하나 안, 안 맞춰주고 진짜. 나 같은 남편이 어딨어? 어? 아침마다 운동시켜. 어, 맨날 석류 사다 먹여. 이런 사람 없어. 아니, 나와보라 그래.
아유, 알았어요. 그냥 빨리 할 거 하고 이제 들어가요.
그래? <laughs> 내가 보니까 말이야, 갱년기 여성에게 좋은 운동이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손바닥 마주치기. 자, 짝꿍 있을 때는 말이야, 아, 서로 마주보고 마주치는 거야, 알았지? 네? 하나, 둘, 야야야야, 제대로 하체 중심. 하체.
해야지, 진짜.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너 지금 뭐하냐? 장난 아니야?
아니에요.
집중해. 운동할 때는 운동만 해야지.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아니, 뭐하는 거야 이게?
아이, 그걸 또 따라하고 있어, 진짜.
자, 두 번째, 에, 에, 이건 복근 강화 훈련이야. 에, 자, 자, 어, 이마 자세. 자, 둔목을 불끈 쥐고 배를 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야, 제대로 쳐. 하나, 둘, 하나, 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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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 운동하면서 얼마나 복근이 튼튼해졌는지 알아? 쳐봐. 어, 쳐봐.
진짜요?
응. 에이, 제대로 쳐봐.
진짜 세게 때려야 돼요?
그래, 그래. 에이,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때려봐. 아이고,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세네. 우리 오키 세. <laughs> 자, 이번엔 세 번째.
아, 이제 충분히 운동했으니까 이제 얼른 들어가요.
마지막 운동이야. 마지막 운동. 자, 자, 등을 맞대고 하늘을 보고 땅 보기.
아니, 나 힘들어, 이제. 아니, 나 힘들다니까, 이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나 이제. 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하나, 둘, 셋. 야, 새끼야? 이 사람이 진짜 남편한테 진짜. 어? 왜 그래? 아파? 아파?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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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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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야. 어. 자, 업자. 어, 오빠가 업어줄게. 자, 오키야, 오키야. 어?
아, 진짜 안 맞아. 하나도, 하나도, 하나도 맞는 게 없어.
이 옆에 내가 미쳤나 이거?
영구 오빠!
어, 일찍 왔네.
<laughs>
아유, 왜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어?
아, 예쁘기는. 태민이 어머니께 맡기느라 정신없이 나왔는데 뭘.
하긴 우리 오키는 뭘 입어도 예쁘지.
으이그.
<laughs> 아참, 그거 가지고 왔어?
<laughs> 아, 맞다. 어, 근데 그 인강은 왜요?
석태 알지? 우리 그 결혼했을 때 웨딩카 끌어주던 그놈 있잖아.
어, 그분.
어, 보증 좀 서달라고 해서.
네?
우리 뭐 먹으러 갈까?
저기, 오빠.
우리 오랜만에 아구찜 먹으러 갈까?
오빠. 어, 보증은 어, 가족 간에도 사는 거 아니라던데?
아이고, 우리 오키가 아직 사회생활을 잘 안 해봐서 모르나 본데 오빠가 다 알아서 해요.
어, 그래도 보증은.
어허, 걱정하지 말라니까. 석태 그놈 나랑 피만 안 섞였지 형제 같은 놈이야. 그리고 걔네 새끼 얼마나 부잔데. 지금 사업한다고 조금 힘들어도 끄떡없어. 우리 배고픈데 붕어빵이나 먹으면서 가자.
어, 어, 오빠. 아, 근데 어머니 용돈 찾아드리면서 보니까 월급이 좀 많이 비던데.
아, 벌써 봤구나. 나 밥 먹으면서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동식이가 진짜 끝내주는 정보를 알려줬거든? 지난달에 주식으로 돈을 엄청 벌었다는 거야. 그래서 나도 걔 따라서 투자 좀 했지.
어, 주식이요?
오! 요즘 그 자식이 기분이 좋아 보여가지고 내가 슬슬 구슬렸거든. 와, 술을 사줬는데 엄청 처먹더라고.
어, 그러면 당장 이번 달 생활은 어쩌라고?
오키야, 어떻게 사람이 코앞만 보고 사니? 미래를 내다보고 살아야지.
주식이면 안전한 것도 아니고.
야야, 나오키, 너 잘 알지도 못하면서 왜 이렇게 부정적이야?
아니다, 됐다. 어린 네가 뭘 알겠니. 오빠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오키는 집에서 편안히 호강할 생각이나 하세요. 늦겠다. 사람 많으면 기다려야 되니까 빨리 가자.
같이 가요.
안녕하세요. 이용구 씨 부인 되시죠? 장영란이라고 해요. 오빠랑 진한 사연이 있는 여자? 우리 좀 만나야 될 것 같은데 시간 괜찮죠? 초면에 식사는 좀 그렇고 내일 두 시에 낙산공원에서 뵙죠. 안녕하세요.
장영란 씨?
얼굴 보는 건 처음이네. <laughs> 장영란이에요. 어머? 내 얼굴 뚫어주겠어요, 언니?
대체 무슨 일로 날 보자고 한 거예요?
용구 오빠가 약속을 안 지켜서 어쩔 수 없었어요.
영구 오빠?
아이가 있어요, 우리한테. 용구 오빠도 참 대단해. 아니, 어떻게 그렇게 수십 년을 깜짝같이 속일 수가 있어요? 애 대학 갈 때까지 양육비를 주겠다고 각서를 썼으면 이제 와서 못 주겠다고 하면 안 되지. 그러니 어떡해? 내가 우리 언니 찾아와야지. 아, 물론 우리 지민이가 대학은 떨어졌지만 그렇다고 양육비를 이렇게 탁 끊어버리는 건 도의적으로 맞는 행동은 아니지. 여자로서 <laughs> 제 맘 이해하죠.
아, 잠깐만요, 잠깐만.
어머?
아, 잠깐만.
우리 언니 어디 아프신가 보다.
아, 그 언니라는 소리 좀, 좀 하지 말아요, 좀.
형 뭐라고 해요? 형님.
장영란 씨,
네, 형님.
당신이 말하는 그 도의적인 책임이라는 거 나한테는 더더욱 없는 것 같네요. 니들 자식 키우는 문제는 니들끼리 알아서 해결하세요. 애가 대학 갈 나이가 되도록 몰랐던 나는 알고 싶지도 책임지고 싶지도 않으니까.
어머 형님, 말씀 참 재밌게 하신다. 용구 오빠랑 형님은 부부잖아요. 부부는 일심동체라는 말도 모르시나? 아, 그러니까 당연히 형님도 책임을 지셔야죠.
그래요?
네.
좋아요. 그럼 우리 법적으로 제대로 합시다. 일단 친자검사부터 해요.
어, 형님, 지금 저 의심하시는 거예요?
하려면 제대로 하자는 거예요.
알았어요. 뭐 우리 지민이가 용구 오빠랑 붕어빵이라 얼굴만 봐도 확실하지만 해요. 근데 나 좀 서운하다. 용구 오빠 회사 잘리고 힘들 때 내가 공짜 술도 많이 주고 위로도 참 많이 해줬는데 용구 오빠 자영업 하면서 그만큼 자리 잡은 거 제 몫도 있어요, 형님.
어쨌든 장영란 씨를 위해서든 아이를 위해서든 제대로 하는 게 좋으니까 다음에 변호사 사무실에서 다시 만나죠. 장소는 문자로 보낼게요.
어, 아, 형님! 제가 태민이한테도 한번 연락하려고 했는데.
뭐라고요? 당신이 왜 내 아들한테 무슨 권리로 연락을 해요?
아니, 우리 지민이도 혼자고 태민이도 혼자고 세상에 둘밖에 없는 형제인데.
내 아들한테 연락하면 당신도 당신 아들도 십 원 한 장 못 받을 줄 알아요?
아, 형님 흥분하지 마시고 그냥 아, 제가 잠깐 생각만 잠깐 해봤다고요.
제발 더 이상 아무 생각도 하지 말아요. 알겠어요?
어머, 형님! 형님! 다음에 또 봬요.
아이고 진짜. 이 사람이 왜 이렇게 안 와? 저녁에 운동 시간인데. 아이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이젠 별 지랄 다.
지랄? 이 사람이 정말. 아니 그 다리를 해가지고 어디 갔다 온 거야?
이리 와서 앉아봐요.
아니 나와봐. 아,
앉아요.
이 사람이 왜 이래? 이게 뭐야?
난 이미 찍었으니까 당신만 찍으면 돼요.
협의이혼?
너 지금 장난하냐? 어? 집에서 그냥 편안하게 티비 보면서 이젠 별걸 다 따라하는구나. 어?
이 집 내 명의로 돼 있으니까 내가 가질게요. 딴 건 다 필요 없어요.
야!
야! 라고 하지 말아요. 그럼 소송에서 전 재산 반으로 쪼개버릴 테니까.
이게 진짜 이쁘다 이쁘다 하니까 너 내가 호구로 보여? 어? 내가 우스워?
그래, 우습다. 왜?
너 지금 내가 저 발목 삐게 했다 그러는 거야 지금?
발목? 난 지금 온 몸이 마음이 다 만신창이가 됐어.
아, 그래 알아. 너 저 갱년기 때문에 힘든 거 다 안다. 어? 아 근데 그게 내 잘못이냐? 아, 내 잘못도 아닌데 왜 이렇게 난리치고 있어?
당신은 내 앞에 존재하는 것 자체가 잘못이야. 나 몰래 주식해서 퇴직금 홀라당 말아먹은 거, 친구한테 뒤통수 맞은 것도 부족해서 보증까지 섰다가 간신히 마련한 집까지 날려먹은 거.
야, 그 얘기 하지 말랬지? 야, 다 끝난 일이잖아.
장영란! 이십 년을 딴 년이랑 애까지 키우면서 나랑 태민이를 감쪽같이 속여온 거.
어떻게 알았냐?
넌 인생이 쓰레기고 내 젊음을 갉아먹은 메뚜기 같은 인간이야.
오키야, 그거 내가 잘못했다. 어? 근데 그거 다 사정 있어서 그런 거야. 어, 정리해놨어. 진짜 이제 다 끝났어.
정리?
응? 응.
네 새끼가 같은 하나에 살아있는데 정리? 넌 그게 가능하니? 그러고도 네가 인간이야?
한 번 실수했다, 한 번. 어? 아, 그럼 내 애를 가졌다는데 그러면 어떡하니? 아, 내가 그렇게 무책임한 인간은 아니잖아.
그놈의 책임감 때문에 나랑도 아주 더럽게 엮였지. 한 방에 임신시켜서.
너 진짜 말 그렇게 심하게 할 거야?
됐고! 법원에서 만나요.
아, 여보 왜 이래?
아, 여보라고 하지 마! 징그러!
진짜.
난 이미 마음 정리 끝냈으니까 더 이상 구질구질하게 굴지 말아요.
아, 그 다리를 해가지고 어딜 가?
추해. 당신이 나가진 않을 테니까 내가 나가야지. 당신이랑 더 살다가는 이 다리만 부러지는 게 아니라 화병으로 내가 죽을 것 같아서 그래.
오키야, 아, 제발 이러지 마라. 응?
나요.
났다. 났다, 오키야. 아이, 오키야. 아이, 오빠한테 이러면 안 돼. 아, 나 너밖에 없잖아. 응?
아니, 우리는 동네에서 유명한 인권 부부잖아. 너 생각 안 나니? 우리가 맨날 밤낮으로 그냥 손 붙잡고 다닌다고 주인집 아줌마가 손에 땀띠 난다고 놀렸던 거. 어? 너 내가 하루 종일 고생한다고 어? 내가 좋아하는 닭게장 끓여놓고 어? 골목길 앞에서 기다렸던 거. 어? 내가 네가 좋아하는 저 붕어빵 식을까봐 여기 가슴에 이렇게 품고 막 뛰어갖고 네 입에 쏙 넣어줬던 거.
이영구 씨,
어.
붕어빵은 당신이 좋아하는 거지. 난 팥이랑은 입에도 대지 않는 사람이었어. 당신은 그런 사람이에요. 뭐든 당신 마음대로 하고 그게 최고인 줄 알고 남의 얘긴 들어볼 생각도 없는 그런 사람이라고요. 이젠 나도 내 마음대로 살 테니까 그렇게 알아요.
야, 어? 팥을 싫어했다고? 아니, 그래서 붕어 꼬랑지만 잘라 먹은 거야? 아니, 그걸 왜 이제야 얘기해?